드디어! 이제야 노엘의 무기를 먹었습니다. 너무나 감격! 노엘의 초월 무기가 나온다고 예고한 당시부터 많은 양의 재화를 모으고 또 모으고 티끌 모아 모아서 패치 당일에 푸거스와 많은 상담을 했지만 좌절을 겪고 포기했었습니다. 이번 바리 초월 무기가 나온다고 또 예고해서 또다시 재화를 모으고 푸거스와 상담해 노엘의 무기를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로컴. 침착하게 흥분을 가라앉히고 노엘에 대하여를 하기 전 곤에 대해 잠깐 언급을 하겠습니다. 곤이 상향 패치를 받았는데요. 그래서 날아오를 거라 상상했고 패치가 끝나자마자 뚜껑을 열며 이것저것 구석구석 곤의 배꼽을 살짝이며 시나리오와 결투장에 모두 투입시켰습니다. 결론은 시나리오는 전과 다를 게 없고 결투장에서 쓰기 편해졌지만 그래도 2tier급입니다. 곤을 3체인 반응 딜러로 바꿔서 딜 넣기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스칼렛과 비교를 하면 CC기가 없는 깡딜로 찍어내리기 때문에 유연성이 없습니다. 그래도 한조의 하위 호환이었다는 것에서 벗어나니 기분은 좋습니다. 노엘의 장비 세팅은 반지는 치명타 확률 반지에 3체력이 좋고 무기는 기기가 정옵입니다. 노엘의 피해 감속 특성 때문에 기기가 정옵이지만 솔직히 공옵션이 없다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노엘의 특성에 대해 말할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특수 스킬은 어떤 것을 쓰냐면 그건 아무거나입니다. 결투장은 특수 스킬이 나오기 전에 승부가 갈립니다. 멜리사처럼 priest지만 리더로 써야 하는 결투장 조합이 있다면 헌혈과 여신의 보호를 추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노엘은? 참고로 전 자유의 혼을 씁니다. 이유요? 그건 이뻐서요. <laughs> 노엘의 직업은 priest이지만 탱커의 역할을 수행하는 용사입니다. 힐이 메인이 아니라 아군을 보호하는 역할로 아군의 데미지를 분산, 아군에게 물방망 부여, 피해 감소도 부여, 거기에 상대의 공격 흐름을 끊어주는 스턴도 있습니다. 노엘의 특성상으로 두 가지 방향으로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앞서 언급했던 정옵은 기기일지라도 공옵이 없다면 사용이 가능하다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결투장은 짧은 시간에 승부를 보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스턴과 데미지 분산 역할 및 위험한 아군에게 물방망 증가, 그리고 소소한 피해 감소까지 기기가 아니더라도 노엘은 충분히 1인분을 하며 아리타 야케오 같은 친구들과 상대할 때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모든 조합을 쓰려면 기기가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정옵으로 보지만 결투장은 짧은 시간 안에 승부를 보기 때문에 기기가 아니더라도 공옵이 없는 무기 옵션이면 충분합니다. 자료 영상을 확인해 보시죠.
잘 보셨나요? 노엘은 황금 밸런스 용사입니다. 강력한 아군 보호로 무장하여 투탱 조합으로 쓰면 안정성이 매우 높고 원탱 조합으로 쓰면 순삭 조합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건 안정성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노엘을 얻었다고 바로 키우면 낭패입니다. 노엘은 어느 정도의 자신의 용사단이 갖춰졌을 때 키우세요. 다양한 딜러와 같이 쓸 탱커가 있어야 합니다.